오늘 제목 말씀은 부활의 주님을 만나 회복하자입니다. 우리 하나님은 예배하는 자를 통해서 치유하시고 회복시켜 주십니다. 우리 인생의 문제도 온전한 예배를 드릴 때 치유와 회복의 은총을 부어주시는 것을 깨달으시기 바랍니다. 진정한 예배자의 삶 속에 하늘문을 여시고 축복을 쏟아 부어주십니다. 하나님의 관계 속에서 무너진 예배도 회복하시고 건강도 회복하고 물질도 회복하는 부활의 역사가 일어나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우리가 믿는 기독교의 진리는 부활의 종교입니다. 부활이란 말은 다시 살아난다는 의미를 가지고 있습니다. 하나님의 은혜 가운데 모든 것들이 다시 또다시 회복되어지며 다시 살아나는 의미를 가지고 있기 때문에 우리는 예수 그리스도 안에서 부활의 기쁨을 맞는 삶을 살아야 됩니다. 본문 25절의 말씀과 같이 예수께서 이르시되 나는 부활이요 생명이니 나를 믿는 자는 죽어도 살겠고 무릇 살아서 나를 믿는 자는 영원히 죽지 아니하리니 이것을 내가 믿느냐. 26절의 말씀입니다. 바로 이것이 우리에게 믿음을 요구하고 계시는 것입니다. 우리에게 오늘 믿음이 중요합니다. 주님은 부활하셨습니다. 우리에게 또다시 부활의 기쁨을 차지하기를 원하십니다. 주님이 부활하신 것은 우리도 부활할 수 있다는 것입니다. 모든 것에 회복의 길로, 새 생명의 길로 우리를 인도하고 계신 것을 우리에게 믿느냐 이렇게 말씀하셔요. 내가 이것을 믿느냐 이렇게 말씀하고 있어요. 그럴 때 이 말씀을 뭐라고 생각하십니까? 여러분의 믿음이 중요합니다. 본문 27절에 이렇게 말씀하고 있어요. 주여 이르되 주여 그러하여다. 믿음입니다. 믿음. 그렇습니다. 주님은 부활하셨습니다. 그래서 우리에게 어떤 일이 있어도 또다시 생명의 역사, 부활의 역사, 치유의 역사, 회복의 역사로 우리를 인도하고 계실 줄을 믿나이다. 이런 말씀이기도 합니다. 여러분의 마음속에 다시 한번 주님의 은혜를 생각해 보시면서 본문 27절의 대답을 보시기 바랍니다. 주여 그러하여다. 주여 그렇습니다. 정말 나를 살려주시리라 믿습니다. 주여 그렇습니다. 정말 하나님께서 나를 모든 것에서 회복의 길로 축복의 길로 인도하여 주시리라 믿습니다. 이런 믿음의 자세를 가질 수 있길 바랍니다. 주여 그러하여다. 주는 그리스도시요 세상에 오시는 하나님의 아들인 줄 내가 믿나이다. 이렇게 고백하고 있습니다. 이 말씀을 믿는 자들에게 부활의 새 생명의 역사가 일어나도록 기적을 경험할 수 있도록 역사해 주신다는 말씀인 것입니다. 그렇기 때문에 마태복음 16장 21절에도 이렇게 말씀하셔요. 죽임을 당하고 제3일에 살아나리라. 살아나리라 이렇게 말씀하시고 마태복음 20장 19절에도 이방인들에게 넘겨져 그를 조롱하며 채찍질하며 십자가에 못 박게 할 것이나 제3일에 또다시 살아나리라.
살아나리라, 다시 살아나리라. 성경 말씀은 모두가 부활의 주님을 증거하고 있는 말씀인 것입니다. 여러분은 하나님을 믿는다고 하면서 성경 말씀을 왜 못 믿는지 모르겠어요. 우리 하나님께서 성경 말씀에는 우리에게 소망을 주시고 있어요. 소망을 주시고 또다시 살리신다는 기적의 말씀을 우리에게 선포하고 우리의 삶 속에도 그대로 되기를 원하고 계신 것을 믿을 수 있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예수 그리스도께서는 부활의 첫 열매가 되셔서 우리의 인생의 삶 속에도 살아나는 치유와 회복을 말씀하고 계신 것을 고린도전서 15장에서 말씀하고 있습니다. 고린도전서 15장 21절을 보면 사망이 한 사람으로 말미암으니 죽은 자의 부활도 한 사람으로 말미암는도다. 다시 말해서 아담과 예수 그리스도 안에서 죽음과 생명의 부활의 역사가 일어나고 있음을 강조하고 있는 것입니다. 고린도전서 15장 22절에는 아담 안에서 모든 사람이 죽은 것 같이 아담을 따라가는 자는 모든 사람이 죽을 수밖에 없지만 그리스도 안에서 모든 사람이 삶을 얻으리라. 아멘. 예수 그리스도의 새 생명의 역사가 오늘날 우리에게 일어나고 있다는 말씀인 것입니다. 그렇기 때문에 에스겔서 37장 4절로 6절을 보면 이렇게 말씀하셔요. 마른 뼈들아, 너희 마른 뼈들아 여호와의 말씀을 들을지어다. 아멘. 주 여호와께서 이 뼈들에게 이같이 말씀하시기를 내가 생기를 너희에게 들어가게 하리니 너희가 살아나리라. 생기, 생명, 성령의 역사, 지금 말씀을 믿고 선포할 때에 그대로 능력이 흘러간다는 것입니다. 하나님의 말씀의 능력이 있다는 것입니다. 하나님의 말씀을 대언할 때에 우리의 영혼이 살아나는 기적의 역사라고 말씀하고 있는 것입니다. 너희의 심주를 두고 살을 입히고 가죽을 덮고 너희 속에 생기를 넣으리니 너희가 살아나리라. 살아나리라. 또 내가 여호와인 줄 너희가 알리라 하였다라. 이 말씀을 믿으십니까? 주님은 마른 뼈같이 말라버린 우리 인생들에게 살아나라고 그랬어요. 이것은 우리가 세상에서 이긴 자의 삶입니다. 승리자의 인생을 말씀하고 있습니다. 모든 것에서 부활을 증명하기를 원하고 있습니다. 부활의 주님을 만나 잃어버린 모든 것을 회복하라고 말씀하고 있어요. 회복, 회복, 모든 것에서 부활의 기쁨을 차지하기를 원하고 계십니다. 우리의 영혼은 생명의 말씀을 먹고 살아나는 기적의 역사입니다. 하나님은 오늘날 영으로 오셔서 우리를 치료하기를 원하셔요. 영적인 예배를 드릴 때 그 놀라운 역사가 일어난다고 말씀하고 있습니다. 예수 그리스도께서는 온 인류의 모든 사람들이 부활의 의미를 깨닫기를 원하고 계십니다. 이 땅의 모든 사람들이 부활의 영광을 맛보며 살기를 원하시며 믿음을 가져라. 믿음을 가져보라고 말씀하고 있습니다. 고린도전서 15장 12절에 이렇게 말씀하고 있어요.
고린도전서 15장 12절을 다 펴보시기 바랍니다. 고린도전서 15장 12절 아주 중요한 말씀을 우리에게 증거하고 있습니다. 고린도전서 15장 12절에 보면 그리스도께서 죽은 자 가운데서 다시 살아나셨다 전파되었거늘 너희 중에서 어떤 사람은 어찌하여 죽은 자 가운데서 부활이 없다 하느냐. 여러분, 이런 사람이 되어서는 안 된다는 것입니다. 부활을 증명해야 돼요. 13절에 보면 만일 죽은 자의 부활이 없으면 그리스도도 다시 살아나지 못하였으리라. 아멘. 14절에 그리스도께서 만일 다시 살아나지 못하셨으면 우리가 전파하는 것도 헛것이요 또 너희 믿음도 헛되리라. 절대로 헛된 믿음을 가져서는 안 된다는 것입니다. 15절에 이렇게 말씀하셔요. 또 우리가 하나님의 거짓 증인으로 발견되리니 우리가 하나님이 그리스도를 다시 살리셨다고 증언하였습니다. 만일 죽은 자가 다시 살아나는 일이 없으면 하나님이 그리스도를 다시 살리지 아니하셨을 것이라 이렇게 말씀하셔요. 우리 하나님은 살아서 역사하시는 놀라운 부활의 진리를 증거하기를 원하십니다. 16절에 보니까 만일 죽은 자가 다시 살아난 일이 없으면 그리스도도 다시 살아나신 일이 없었을 터시요. 17절 그리스도께서 다시 살아나신 일이 없으면 너희의 믿음도 헛되고 너희가 여전히 죄 가운데 있을 것이라. 그러나 우리 하나님께서 오심으로 우리의 죄를 싹 모든 것을 제거해 주시기를 원하십니다. 그렇기 때문에 18절에 이렇게 말씀하십니다. 또한 그리스도 안에서 잠자는 자도 망하였다고 말씀하십니다. 영적인 잠을 해서 깨어나기를 원하십니다. 모든 게 서서 깨어나는 역사예요. 살리는 역사입니다. 19절을 같이 읽겠습니다. 시작. 만일 그리스도 안에서 우리가 바라는 것이 다만 이 생의 삶뿐이면 모든 사람 가운데 우리가 더욱 불쌍한 자입니다. 이 말씀 아주 중요한 말씀을 하고 있어요. 만일 그리스도 안에서 우리가 바라는 것이 다만 이 세상의 삶뿐이면 우리는 너무나 불쌍한 자라는 거예요. 모든 사람 가운데 우리가 더욱 불쌍한 자이니라. 그러나 절대로 이 세상의 삶뿐만이 아니라 우리에게는 영원한 영생의 축복까지 살아나는 생명의 진리를 증거하고 있다는 것을 우리는 확실하게 깨달을 수 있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우리 하나님께서 오늘날 우리에게 새 생명의 길로 또다시 인도하시는 놀라운 회복의 역사를 말씀하고 있어요. 그렇기 때문에 우리가 영적으로 깨달아야 될 것은 44절 보세요. 고린도전서 15장 44절 육의 몸으로 심고 신령한 몸으로 다시 살아나리니 육의 몸이 있은즉 또 영의 몸도 있느니라. 이것은 다시 거듭남, 우리의 신령한 하나님의 영을 받아서 다시 영적인 사람으로 바뀌어지기를 원하고 계십니다.
그렇기 때문에 45절을 보면 기록된 바 첫사람 아담은 생명이 되었다 함과 같이 마지막 아담은 살려주는 영이 되었으니 살려주는 영으로 다시 오신 예수 그리스도를 찬양해 보시기 바랍니다. 46절을 보면 그러나 먼저는 신령한 사람이 아니고 육의 사람이었지만 그 다음에 신령한 사람이라. 아멘. 육의 사람이 다시 영의 사람으로 바뀌어지는 과정이 있다는 것을 우리는 깨달아야 돼요. 그래서 우리는 영의 사람으로 바뀌어져야 돼요. 47절을 보면 첫사람은 땅에서 났으니 흙에 속한 자이거니와 둘째 사람은 하늘에서 나셨느니라. 아멘. 육의 사람과 하늘의 사람이 다르다는 것입니다. 땅의 사람과 하늘의 사람, 영적인 사람이 다르다는 것을 예수 그리스도의 복음의 진리를 통해서 우리는 깨달아야 됩니다. 48절을 보면 무릇 흙에 속한 자들은 저 흙 속에 흙에 속한 자와 같고 무릇 하늘에 속한 자들은 저 하늘에 속한 이와 같으리라. 구별된 삶을 살아야 되는 것입니다. 영의 사람과 육신의 사람이 다르다는 것을 말씀하고 있어요. 하나님의 역사는 영적인 역사라는 것을 깨달을 수 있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다만 이 생뿐이면 너희는 더욱 불쌍한 자로다 이렇게 말씀하셨기 때문에 우리에게는 또 다른 하나님의 세계가 펼쳐지고 있다는 것을 깨달아야 됩니다. 하나님의 영의 사람으로 우리가 말씀을 믿고 선포할 때에 또한 우리에게 재창조의 역사로 펼쳐가는 놀라운 신령한 비밀을 말씀하고 있는 것입니다. 49절에 보면 우리가 흙에 속한 자의 형상을 입은 것 같이 또한 하늘에 속한 이의 형상을 입으리라. 이 말씀 아주 중요하잖아요. 영의 갑옷을 입으라는 것입니다. 성령의 두루마리를 입어야 되는 것입니다. 아멘. 그렇기 때문에 50절을 보면 형제들아 내가 이것을 말하노니 혈과 육은 하나님의 나라를 이어받을 수 없고 또한 썩는 것은 썩지 아니할 것을 유업으로 받지 못하느니라. 썩지 아니할 것을 우리가 성령의 은혜 가운데 다시 새로운 영의 사람으로 바뀌어지는 놀라운 역사라고 볼 수가 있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51절을 보면 보라 내가 너희에게 비밀을 말하노니 비밀을 말하노니 영생의 영원한 축복의 메시지를 선포하고 있는 거예요. 이거는 믿는 자들에게 이 말씀을 주시는 것입니다. 믿지 않으면 절대로 이 역사가 일어날 수가 없는 것입니다. 그러므로 우리가 다 잠잘 것이 아니요 마지막 나팔의 순식간에 홀연히 다 변화되리니 나팔 소리가 나매 죽은 자들이 썩지 아니할 것으로 다시 살아나고 우리도 변화되리라. 이것은 마지막 죽음에서 주님을 만나는 천국 가는 영생의 축복도 있지만 또다시 우리에게 이 땅에서도 죽을 것이 죽지 아니할 생명의 길로 우리를 인도하고 계신 것을 깨달을 수 있길 바랍니다. 생명의 나팔, 바로 이 말씀, 제가 말씀을 믿고 선포할 때에 생명의 역사가 일어난다는 사실을 깨달을 수 있길 바랍니다. 이것이 바로 신령한 하나님의 역사의 비밀이라는 것입니다. 이것은 깨닫는 자, 듣는 자들, 하나님의 영적인 세계를 알 수 있는 자들에게 이 놀라운 능력의 생명의 역사가 또다시 이 땅에서 일어나고 있는 것을 말씀하고 있는 것입니다.
그렇기 때문에 나팔 소리가 나매 죽은 자들이 썩지 아니할 것으로 다시 살아나고 다시 살아나고 다시 치유되고 회복되고 우리도 변화되리라. 이 썩을 것이 반드시 썩지 아니할 것을 입는다 그랬어요. 이 죽을 것이 죽지 아니함을 입으리라. 이것은 우리에게 믿음 안에서 역사하시는 놀라운 생명의 메시지라고 볼 수 있습니다. 54절을 보면 이 썩을 것이 썩지 아니함을 입고 죽을 것이 죽지 아니함을 입을 때는 사망을 삼켜버려요. 아멘. 모든 것에서 죽은 자를 다시 살리는 부활의 진리를 말씀하고 있어요. 이 죽을 것이 죽지 아니함, 사망을 삼켜고 이기리라. 사망을 삼키고 이기는 역사. 누가 먼저 잠자는 자 죽은 자들의 첫 열매가 되셨어요. 우리 예수님께서 잠자는 자들의 첫 열매가 되셔서 죽은 자 가운데서 다시 살아나는 부활의 진리를 증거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부활의 주님을 맞이하며 우리도 치유하시고 회복하는 놀라운 역사가 일어나야 된다는 사실을 우리는 확실하게 깨달아야 됩니다. 이 말씀이 바로 회복의 말씀인 거예요. 이 말씀은 영적으로 우리가 깊이 깨달아야 됩니다. 육신의 자녀들이 영적인 사람으로 다시 태어나기를 원하시는 하나님의 은혜를 생각해 보세요. 더 이상 육신의 생각을 버리고 영적인 자녀로 깨어나야 된다는 사실을 말씀하고 있어요. 그렇게 됐을 때 영의 자녀로 성령의 은혜 가운데 살아갈 때에 다시 살리는 영생의 영원한 축복이 우리의 인생 가운데도 펼쳐지는 놀라운 말씀을 증거하고 있는 말씀이라고 볼 수가 있어요. 그래서 우리는 영적으로 깨어나야 돼요. 깨어나야 됩니다. 영적 무지하면서 깨어나야 돼요. 영의 사람으로 바뀌어져야 됩니다. 다시 살아나는 부활의 진리를 믿어야 된다는 사실을 잊지 마시기 바랍니다. 주님의 부활은 우리 모두에게 놀라운 영향력을 끼치고 있어요. 오늘날 우리에게도 놀라운 영향력을 끼치고 있다는 것입니다. 부활의 말씀을 믿고 깨닫는 자들에게 그대로 능력 있는 삶을 살 수가 있다고 증거하고 있습니다. 저는 이 말씀을 확실하게 믿습니다. 영적으로 육적으로 다시 살리는 회복의 구원의 역사인 것을 나는 확실하게 믿습니다. 예수 그리스도를 믿는 자는 죽음을 두려워하지 않아요. 환경을 두려워하지 않아요. 질병을 두려워하지 않습니다. 그리스도의 진리는 모든 환경을 초월하라 그랬어요. 신적인 능력의 삶을 살기를 원하십니다. 중요한 것은 우리에게 받아지는 이 말씀이 믿어지는 믿음이 중요하다고 말씀하고 있습니다. 죽은 자를 다시 살리는 놀라운 역사를 오늘날 예수 그리스도께서 부활하신 것은 오늘날 우리도 부활하기를 원하고 계시다는 것입니다. 그러면서 본문 17절에 이렇게 말씀하셔요. 요한복음 11장 17절로 와보세요. 예수님의 친구인 나사로를 통해서 우리에게 확실한 믿음을 요구하고 계십니다.
요한복음 11장 17절에 이렇게 말씀하고 있습니다. 예수께서 와서 보시니 나사로가 무덤에 있은지 이미 나흘이라 이렇게 기록되어 있습니다. 나흘이 지났다 그랬어요. 근데 본문 23절 말씀에 주님께서 말씀하십니다. 예수께서 가라사대 내 오라비가 다시 살아나리라. 내 오라비가 죽은 지 나흘이나 지났는데 어떻게 해요? 내 오라비가 다시 살아날 거야. 이렇게 말씀하시고 계십니다. 이 말씀이 믿어지면 누구든지 주의 영광을 보리라고 말씀하고 있어요. 주님이 말씀하실 때 마르다는 믿지 못했어요. 아마 여기에도 마르다와 같은 사람이 있을 것입니다. 그러나 우리는 믿음으로 받아들여야 돼요. 32절에 보면 마리아도 역시 믿지 못하고 주님이 여기 계셨다면 내 오라비가 죽지 않았을 것이라는 말을 하고 있습니다. 그러나 우리 예수님께서 너희는 왜 이렇게 믿음이 없는 말을 하느냐고 그렇게 말씀하고 있어요. 보면 33절에 이렇게 말씀하고 있습니다. 예수께서 그가 우는 것과 또 함께 온 유대인들이 우는 것을 보시고 심령에 비통히 여기시고 불쌍히 여기신다 그랬어요. 우리 주님은 우리에게 믿음이 없는 것도 불쌍히 여기시고 그러시면서 눈물을 흘리고 계셔요. 우리에게 믿음이 중요하다는 것입니다. 믿음이 없기 때문에 하나님의 기적의 부활의 역사를 경험하지 못하고 있다는 그런 말씀이기도 합니다. 나사로가 병이 들고 죽기까지 예수님께서 나타나지 않은 이유는 바로 하나님의 영광을 나타내기 위해서 나흘이 되기까지 기다렸다는 영적인 깊은 의미를 깨달아야 됩니다. 본문 15절에 이렇게 말씀하셔요. 내가 거기 있지 아니한 것을 너희를 위하여 기뻐하노니. 왜 기뻐해요? 이거 영적인 이런 역사를 깨달지 못하면 이 말을 이해할 수가 없어요. 보세요. 육의 사람은 이 말씀을 깨닫지 못해요. 그러나 신적 하나님의 영적인 사람들이 이 말씀이 무슨 말씀인지 깨달을 수가 있습니다. 15절을 보면 내가 거기 있지 아니한 것을 너희를 위하여 기뻐하노니 이는 너희를 믿게 하려 함이라. 그러나 그에게로 가자. 이렇게 말씀하시죠. 죽기까지 나흘이 되도록 기다렸다. 이 말씀은 무슨 말씀이에요? 하나님의 기적을 더 뚜렷하게 보여주시기 위한 하나님의 영적인 의미가 들어있다고 말씀하십니다. 3절에 보면 이렇게 말씀하시죠. 이에 그 누이들이 예수께 사람을 보내어 이르되 주여 보시옵소서 사랑하시는 자가 병들었나이다. 이렇게 말씀하시죠. 그런데 4절에 이렇게 말씀하셔요. 4절을 한번 보세요, 여러분들. 예수께서 들으시고 이르시되 이 병은 죽을 병이 아니라, 이 병은 죽을 병이 아니라, 이 병은 죽을 병이 아니라 하나님의 영광을 위함이라. 아멘.
바로 여러분에게도 이 역사가 일어나고 있어요. 이 병은 죽을 병이 아니에요. 하나님의 영광을 위함입니다. 하나님의 아들이 이로 말미암아 영광을 받게 하려 하심이라, 이렇게 말씀하셔요. 이것은 믿음대로 수준대로 하나님께서 역사하시는 놀라운 역사입니다. 나사로의 병은 바로 하나님의 영광을 나타내기 위한 재료라는 것을 우리는 깨달아야 돼요. 우리의 문제, 우리의 환경을 보고 낙심하지 말고 오늘날 믿음을 가지라 그랬어요. 우리의 고통의 문제를 통해, 우리의 실패를 통해 주님은 오늘도 우리에게 말씀하십니다. 두려워하지 말고 믿기만 해라. 두려워하지 말고 믿기만 해. 너희들의 질병 문제, 물질 문제, 이것이 문제가 아니야. 너희들의 마음속에 믿음이 없는 것이 문제라고 말씀하고 있습니다. 오늘 우리에게 중요한 것은 믿음이에요. 근데 왜 안 되는 거예요? 내가 이렇게 기도했는데 왜 안 되는 거예요? 안 되는 것이 아니라 되고 있습니다. 우리 하나님께서 다 기록하시고 체크하고 계십니다. 여러분의 믿음이 중요합니다. 더 강력한 믿음으로 사로잡힐 수 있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나사로가 병이 들어 죽었지만 다시 살리시는 기적을 우리에게 보여주시겠다고 말씀하고 있어요. 여러분, 믿음을 가지기를 원하고 계십니다. 39절 보세요. 예수께서 이르시되 돌을 옮겨 놓으라 하시니 그 죽은 자의 누이 마르다가 이르되 주여 죽은 지가 나흘이 되었음에 벌써 냄새가 나나이다. 이것은 믿음 없는 말을 하고 있죠. 그렇습니다. 우리의 눈으로는 이것을 감당할 수 없는 문제들이 너무나도 많이 있어요. 그럼에도 불구하고 우리 예수님께서는 오늘날 우리에게 믿기만 해라. 믿음으로 받아들여라, 이렇게 말씀하십니다. 주여 죽은 지가 나흘이 되었음에 벌써 냄새가 납니다. 그러나 예수님의 권세로 모든 것을 다시 살리는 회복의 역사가 있다고 말씀하시기 때문에 오늘 예수님께서 죽기를 나흘이 되기까지 기다렸다 그랬어요. 기다림, 기다림 속에 더 강력한 하늘의 놀라운 능력과 기적을 경험할 수 있다는 것입니다. 40절을 보세요. 예수께서 이르시되 내 말이 네가 믿으면 하나님의 영광을 보리라 하지 아니하였느냐 하시니. 아멘. 여러분 이 말씀을 보세요. 여러분들의 마음과 고통의 문제, 질병 문제 가지고 이 말씀을 한번 상고해 보시기 바랍니다. 여러분의 환경 문제, 도저히 풀어갈 수 없는 이 환경의 문제를 가지고 오늘 40절을 같이 깨달아 보겠습니다. 예수님께서 우리에게 말씀하셔요. 내 말이 내가 믿으면, 내 말을 내가 믿으면 하나님의 영광을 보리라. 아멘. 이런 놀라운 역사가 우리를 통해서 지금도 일어나고 있다고 부활절을 맞이해서 부활의 예배를 드리고 있잖아요, 여러분들이. 그러면서도 믿지 못하는 것은 문제라는 사실을 우리는 깨달아야 됩니다. 41절을 보면 돌을 옮겨 놓으니 예수께서 눈을 들어 우러러 보시고 이르되 아버지여 내 말을 들으신 것을 감사하나이다. 아버지여 내 말을 들으신 것을 감사하나이다. 얼마나 큰 믿음을 가지고 있어요. 이미 하나님께서 다 듣고 다 응답해 주실 것을 믿어버렸다는 것입니다. 어떤 일이 있어도 믿음이 흔들려서는 안 된다는 것을 말씀하고 계십니다. 42절에 보세요. 항상 내 말을 들어주시는 줄을 내가 알았나이다. 여러분들은 환경을 보고 사람을 보고 이랬다 저랬다 하죠. 믿음이 있다가 때로는 믿음이 없어졌다, 하나님을 불신했다가 하나님을 믿었다, 하나님을 기뻐했다가 하나님 앞에 불순종했다가 별의별 사람이 다 있어요. 그러나 우리 예수님께서 우리에게 가르쳐주신 진리가 뭐예요? 항상 항상 내 말을 들으시는 줄을 내가 알았나이다. 아멘. 항상 하나님은 우리를 치유와 회복의 길로 인도하고 계신 것을 깨달을 수 있기를 바랍니다. 그러나 이 말씀을 하옵는 것은 둘러선 무리를 위함이니 곧 아버지께서 나를 보내신 것을 그들로 믿게 하려 함이니이다. 아멘. 모든 둘러선 사람들에게 예수 그리스도께서 이 땅에 오신 것을 보여주기 위하고 믿게 하려 함이니라고 확실하게 말씀을 증거하고 있어요. 여러분, 오늘 이 말씀 속에서 역사하시는 하나님의 은혜를 깨달아야 돼요. 우리 하나님께서는 우리에게 믿게 하려 합니다. 믿어지게 하려 함이니라. 믿음으로 실상을 보여주기 위함이라. 아멘. 그러면은 여러분의 모든 문제와 환경, 질병, 모든 문제를 가지고 다 내려놓아야 돼요. 모든 것을 내려놓고 주님을 바라볼 수 있어야 됩니다. 지금 우리 현실에서 안 이루어질 것 같아. 왜 이런 고통이 있지? 그럼에도 불구하고 내려놔야 돼요. 우리 주님이 오셔서 역사해 주십니다. 항상 우리 말을 들어주시는 주님. 주님께서 우리에게 부활의 새 생명의 역사로 우리를 또다시 살리는 회복의 길로 인도하고 계십니다. 보세요. 믿음을 가지고 43절에 이렇게 말씀하고 계십니다. 이 말씀을 하시고 큰 소리로 나사로야 나오라 부르니, 나사로야 나오라 부르니, 이것은 믿음입니다. 44절에 죽은 자가 수족을 베로 동인 채로 나오는데 그 얼굴은 수건에 싸였더라. 예수께서 이르시되 풀어놓아 다니게 하라 하시니라. 이것은 진정한 자유와 기쁨을 맞이하도록 역사해 주셨다는 기적의 말씀이에요. 믿어지지 않는 일이 있을 수도 있어요. 인간이기 때문에. 그럼에도 불구하고 하나님의 말씀을 믿으라 그랬어요.
우리 주님께서 말씀만 하시면 그대로 그대로 되는 기적이 일어난다고 우리에게 가르쳐주고 있어요. 우리 주님은 오늘날도 우리에게 새 생명을 주시며 부활의 주님을 만나 잃어버린 모든 것을 회복하라고 말씀하고 있어요. 우리 주님께서 새로운 능력의 삶으로 우리를 인도해 주시겠다고 약속하고 있는 메시지라고 볼 수가 있어요. 그렇기 때문에 로마서 8장 11절에 이렇게 말씀하십니다. 예수를 죽은 자 가운데서 살리시니 영이 너희 안에 거하시면, 우리 안에 거하시면 그리스도 예수를 죽은 자 가운데서 살리시니가 너희 안에 거하시는 그의 영으로 말미암아 너희 죽을 몸도 살리시리라. 예수 그리스도의 영, 그리스도의 영이 우리 안에서 역사하시면 죽을 몸도 살리리라, 이렇게 말씀하고 있어요. 그것이 바로 성령입니다. 성령. 성령의 은혜가 충만히 임할수록 우리에게도 능력 있는 삶이 흘러가도록 축복해 주신다는 것입니다. 예수 그리스도의 영, 성령의 은혜가 우리 안에 충만히 임할수록 복음의 생명의 역사가 일어나고 있습니다. 우리 주님은 부활의 첫 열매가 되어 새 생명의 길로 인도하고 계십니다. 우리 주님은 오늘도 우리에게 소망을 주시며 잃어버린 모든 것을 회복해 주시겠다고 말씀하고 계십니다. 오늘 성경 말씀에 기록되어 있습니다. 이것을 믿을 때에 우리에게 놀라운 주님의 영광을 볼 수 있다고 말씀하고 계십니다. 우리 모두 부활의 주님을 만나 사랑하는 여러분의 인생길에 열리고 풀어지는 치유와 회복의 역사가 일어나 하나님께 영광 돌리는 복음의 산 증인들이 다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아멘.